자, 두 번째 연설은 우리 경기도 대표 임한나 양의 연설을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한나입니다. 어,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뉴욕 땅을 밟게 됐는데요. 여기가 전 세계에서 가장 트렌디한 도시라고 들었어요. 그에 맞게 정말 여기 계신 분들 진짜 뉴욕 멋쟁이들이십니다. <laughs> 저 만나서 정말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어, 나라 걱정으로 이 먼 곳에까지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이 진정한 애국자이십니다. 저는 종종 공산주의는 어, 실현 가능성이 없어서 그렇지 이론 자체는 좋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심지어는 자유보수 진영에 계시는 애국우파 어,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어, 실현 가능성이 없어서 그렇지 이론 자체는 훌륭하다라는 말을 종종 하시곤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말에 동의하시나요? 정말 공산주의가 이론 자체는 훌륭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런 말을 하는 보수 진영의 청년들과 청소년을 만나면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해줍니다. 정신 차려! 너 잘못 알고 있는 거야! 대한민국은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마저도 주사파 세력의 교육에 사상에 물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알아보지도 않고 제대로 공부해보지도 않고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무서운 말을 함부로 내뱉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과적으로 실현 가능성이 없어서 나쁘다고 하는데 이게 왜 무서운 말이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실현, 가, 실현시킬 수만 있다면 반드시 가져야 하는 좋은 사상이라는 뜻 아닙니까? 지금까지 다른 나라에서는 실현시키지 못했을 뿐이지 대한민국에서 이걸 실현시킬 수만 있다면 반드시 추구해야 되는 사상이 공산주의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렇게 무시무시한 뜻이 숨겨져 있는 말들을 함부로 내뱉고 있습니다. 이런 말들을 서슴지 않고서 해, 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언제까지 주사파야 하는 말에 놀아나고 속할 것입니까? 도대체 언제까지 주사파가 씌운 프레임 안에서 놀아나야 직성이 풀리시겠습니까, 여러분? 공산주의가 갖고 있는 가장 베이스가 되는 기본 어, 이론은 유물론과 무신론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무신론이 여러분 좋은 이론입니까? 모든 것은 다 물질이고 영은 없다고 하는 유물론이 훌륭한 이론입니까, 여러분? 절대로 아닙니다. 공산주의 사상을 가진 나라에서 사람을 아무렇게 죽일 수 있는 그 이, 이론적인 근거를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유물론입니다. 이 태극, 태극기도 물질이고 이 마이크도 물질이고 개돼지도 물질이고 여기 있는 사람들도 물질이기 때문에 사람을 아무렇지 않게 대량으로 학살할 수 있는 그 이론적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공산주의입니다. 그런데도 이것이 훌륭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 목숨을 파리만 목숨만큼도 여기지 않는 공산주의를 훌륭하다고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정신을 가지고 계신 겁니까? 이것이 이론이 좋습니까? 이것이 이론이 훌륭합니까, 여러분? 반 대한민국 세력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 국민마저도 주사파의 교육에, 주사파의 사상에 쪄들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사상 전쟁에서 처참하게 패배하였기 때문에 이런 사상들을 가지고 힘겨운 싸움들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있는 대한민국을 구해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계시는 삼백만 미주 애국 교민 여러분들께서 대한민국의 공, 광화문과 세력과 함께 똘똘 뭉쳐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광화문 세력과 똘똘 뭉쳐주신다면, 그래서 주사파 세력과 맞서주신다면 대한민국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저를 따라 외쳐주십시오. 때려잡자 공산당! 몰아내자 주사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마